자, 오늘은 대명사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대명사는 명사를 대신해서 쓰는 건데, 명사가 뭐냐면 이름이에요.
알아요.
자기 이름 대신에 나는 이렇게 말하죠.
네.
어, 친구 이름 대신에 너라고 부르죠.
네.
우리 모두의 이름 대신에 우리는 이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런 게 대명사예요. 알겠어요?
네.
이름을 대신해서 쓴다 그래서 대명사라고 이름을 지어놨어요. 알겠죠?
음.
이름을 대신해서 쓰는 거, 명사를 대신해서 쓰는 거. 명사라는 게 이름을 나타내는 말들이에요. 알겠어요?
네.
여러분들 명함 본 적 있어요?
네.
그게 이름 적혀 있죠?
네.
명찰이라고 알아요?
네.
거기에도 이름 적혀 있죠?
네.
예. 자, 그것처럼 이름의 단어들 중에서 이름을 나타내는 걸 명사라고 해요. 이름을 나타내는 걸 뭐라고 해요?
명사.
그 명사는 이름이 하나하나, 우리도 여기도 친구들 이름 다 부르려면 시간 많이 걸리죠?
아니요.
백 명 있으면.
네. 네.
와, 그러니까 많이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하면 끝이죠? 어, 그렇게 대명사를 쓰면은 편해지는 거예요? 불편해지는 거예요?
편해져요.
엄청 편해져요. 예, 엄청 편해져요. 사람이 많고 물건이 많고 하면 할수, 많을수록 대명사를 쓰는 거는 쉬워진다, 어려워진다?
쉬워진다.
쉬워지는 거예요. 쉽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편리하고. 알겠죠?
네.
그래서 영어에도 당연히 대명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 여러분들이 알, 이미 저는 아는 것 같아요. 그러면 큰 소리로 대답을 해주시면서
선생님, 나는 아이가 아이야.
해볼게요. 나는, 내가, 제가, 저는 우리나라 말로는 이렇게 표현될 수 있는 게 영어에는 한 가지로 다 표현이 돼요. 그게 뭐예요?
음.
어, 누가 말했는데? 뭐라고 할까요?
I.
자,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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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I. I. I. I.
I라고 하는 대명사는 자기 이름 대신에 쓰는 거예요. 항상 대문자로 써야 돼요. 어, 나는 겸손하니까 소문자 I로 써야지. 아니에요. 알겠죠?
네.
영어에서 나는 이라는 뜻으로 쓰이는 I, 얘는 언제나 무슨 글자로 쓴다?
대문자.
그렇죠. 대문자로 쓰는 거예요. 잘하셨어요. 이따 선생님이 퀴즈로 다 물어볼 거니까 지금 큰 소리로 따, 따라하면서 같이 가야 돼요.
네.
자, 자기 이름 대신 쓰는 대명사는 누구?
I. I.
그렇죠. 언제나 소문자로 쓸까요? 대문자로 쓸까요?
대문자.
예, 대문자라는 건 큰 글자라는 뜻이고 소문자는 그렇죠.
소문자는 작은 글자.
다 알고 계시죠?
네.
예, 근데 자기 이름을 쓰는 이 I는 언제나 대문자로만 쓰게 돼 있어요.
대문자.
알겠죠?
네.
어디에 오든지 상관없이. 원래 문장의 첫 번째 글자만 대문자로 쓰는 게 영어의 규칙이거든요. 그래서 대문자로 쓰인다면 어, 새로운 문장이 시작하는구나 이런 걸 알 수 있는데, 그런데 누구는 나의 이름을 나타내는 누구는?
I.
I는 중간에 와도 맨 마지막에 와도 언제나 무슨 글자?
대문자. 대문자.
잘하셨어요. 이따도 잘 기억하시고 항상 그렇게 쓰는 거예요. 알겠죠? 잘 볼까요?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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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I. I. I. I.
예, 이게 I지. 여러분들 우리나라 한글에 아이, 어린이를 나타내는 아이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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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I. I. I. I.
좋아요. 한번 여러분들 책에다 예쁘게 써주세요. I, I.
I. I.
글자 크기 맞춰서 써야죠.
그 I 두 번 더 들어가요.
I. 한 번 더 써주세요. I. 자, 여러분들 잘하고 계시는데 할 수만 있다면 삐뚤빼뚤하게 쓸까요? 반듯하게 쓸까요?
반듯하게.
어떻게 쓰는 게 더 예쁜지 알죠?
네.
예, 글씨는 예쁘게 쓰는 게 훨씬 더 보기도 좋지만 기억에도 오래 가요. 자, I, I, I.
I. I. I.
자, 그러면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한글로 한번 읽어주세요. 이번에 두 번째 건 뭐예요?
그녀는 그녀가.
자, 그녀는 그녀가 남자예요, 여자예요?
여자.
한 명이에요, 여러 명이에요?
한 명.
그녀가 하면은 여러 명이에요, 한 명이에요?
한 명.
한 명이죠?
네.
예, 잘하셨어요. 요 한 명을 나타낼 때 영어 단어는 누굴까요? 대명사가?
She.
She, S, H, E. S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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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 라고 읽어주세요.
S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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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
한 번 더 써볼게요. S, H, E.
짧은가?
짧죠? She.
She.
아주 잘 찾아낸 거예요. 대명사들은 다 짧아요. 아까도 말했지만 이름 대신 쓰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이름 대신 쓰는 게 편해야지. 길고 어려우면 쓰기가 편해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려우면은 사람들이 잘 쓸까요?
아니요.
네, 쓰기 어렵죠?
네.
그러니까 쉽게 만들어놨어요. 알겠죠? 짧아요. 아주 좋은, 이거 봐요. I, she.
I. She.
엄청 짧죠? 예. She, she, she.
She. She. She.
이번엔 선생님이 S를 소문자로 쓸게요. 여러분들 그렇게 쓰세요. 소문자 S랑 대문자 S는 모양이 똑같죠? 하지만 크기가 다른 거예요. 대문자는 크고 소문자는 작아요. 네, 지켜줘야 돼요. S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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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
E E C C 네.
다 쓰셨어요? 예쁘게 쓰셨어요?
네.
자, I, she, she.
I T T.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너무 잘해서 하나만 더 해보고. 자, 너희들은 읽어주세요. 시작.
너희들은 너희들이.
너희들은
자, 한 명이에요? 여러 명이에요?
여러 명.
여러 명이죠? 자, 여러 명은 몇 명부터 여러 명일까요?
두 명부터.
예, 두 명부터예요. 알겠죠? 예. 그러면 이거를 뭐라고 그럴까요?
You are.
너는 영어로 뭐예요?
You.
you죠?
You are.
똑같다. 너하고 영어에서는 너희들은 너희들이하고 똑같아요. You, you.
You. You.
너는 한 명이라도 you. 두 명, 네 명, 열 명, 백 명이라도 you. 자, you, you, you.
You. You.
자, 대문자 Y로 한 번 더 쓰고 Y, O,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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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되게 짧네. U. U. U.
알겠어요?
네.
자, 이번엔 소문자 Y로 처음을 써볼게요. Y. 어? 생김새가 어때요?
달라요.
다르죠?
달라요.
대문자 Y는 가운데 중심으로, 하지만 소문자 Y는 한쪽 건 짧게, 오른쪽 건 길게 내려주면 돼요. 알겠죠? Y, O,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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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he, you.
Y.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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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G. U.
자, 이제 누를 준비 됐나요?
네.
자, 우리 복습을 해볼 거예요.
아, 선생님.
자, 나는 영어로.
C.
아, 죄송합니다.
I.
I죠. 자, 그러면 그녀는 영어로?
I.
아니죠.
U. C.
She죠. 연우가 자꾸 왜 어, 그 연필을 내려놓으세요. 자, 다음이에요. 나는 영어로
I.
I. 너는 영어로.
T.
연우가 너무 긴장한 것 같죠? 예.
U.
뭐라고요?
U.
큰 소리로.
U.
그렇지. 손을 책상에 놔주세요. 공정하게, 그쵸? 예. 모양을, 예, 다르게 놓으시고, 예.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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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상. 손, 책상. <laughs> 준비됐어요?
네.
나는 영어로
음, I, I,
큰 소리로. 네, 잘했어요. 자, 그녀는 영어로. 그녀는.
그냥,
아.
그녀는. 어, 왜 이렇게 빨리 눌러?
그녀는, 어,
<laughs>
선생님, 이거는 선생님.
그녀는, 네, she.
She.
아!
생각났어요? 자, 그러면 돌아가면서 해보겠습니다.
아, 쳤잖아.
자, 누르지 마세요. 자, I, she, you.
I. C. U.
세 개를 돌아가면서 해볼 거예요. 알겠죠?
네.
자, 한 사람씩 할 거고요. 선생님이 시키는 사람부터 합니다. 누르지, 이제부터 선생님하고 얘기하다가 실수로 눌러서 당첨될 수 있으니까 누르지 마세요. 자, 시은이부터 누르시고,
I.
한 소리로.
I. C.
한 번 더. 큰 소리로.
I. C.
예, 더 크게 해주세요. 잘하셨어요. 다음 정민이 누르시고, 예.
I. C. U.
그렇죠. 한 번만 더.
I. U.
잘하셨어요. 해볼까요?
네.
예, 소준이 해보세요.
I, I see you.
누르시고, 네. 큰 소리로.
I, I see you.
좋아요.
I U.
잘하셨어요. 다음, 연우.
U. I. C. U.
한 번 더.
I. C. U.
좋아요. 잘하셨어요. 하나.
I C U. I C U.
잘하셨어요. 다음, 예빈이.
I C U. I C U.
예, 잘하셨고요. 선이.
I C U.
예.
I C
잘하셨고요. 지영이.
I C U. I C U.
잘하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 알겠죠?
네.
I, she, you.
I C U.
너는 영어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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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no, no, no.
너는 시간 지났습니다.
아, 아!
I
아닙니다.
U.
아직 팔 번.
U.
예.
아.
맞아. 아, 왜 맞췄는데 왜 눌러요? 자, 다음은 손은 책상 위로. 그녀는
그녀는, 어, she.
나는 영어로
I.
I가 아니라 I. 그녀는 영어로
그냥, 그냥, 아, I.
손은 손바닥은 아, 그녀는
아니, 그냥.
아.
쉬죠. 왜 누르세요? 선생님 감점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아, 누르지 마, 솔직히. 아, 선생님, 선생님.
그녀는
I, she.
선생님 계속 이렇게 하고 있어.
알았어요. 나는
I.
너희들은
아,
U. I.
U, U,
네? 뭐가요?
아, I,
뭐가요? 나? 아, 이럴 줄 알았어.
U.
유가 뭔데요?
너희들.
너희들은 이제 문제 잘 들으세요. 그쵸? 너희들은
U.
U,
you.
U.
그녀는
아, 아, C.
I, she, I,
she. 나는 예.
I.
또 물어볼 거예요. 그런데 나는이라고 쓰이는 I죠. I 기억나요?
네.
얘는 어디에 나오든지 간에 상관없이 아,
대문자. 대문자.
무슨 글자?
대문자.
아. 자, 그러면 사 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나의 읽어볼까요?
나, 이,
음,
나의, 저의,
저의, 네.
네.
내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네.
혹시 뭔지 아세요? 예, 누르세요. 알면
음, 음.
아니고요. 영어로 my.
음,
어떻게 알지?
답을 누르기 전, 아니, 부저를 누르기 전에 다, 답을 말하면 안 돼요. 알겠죠? 자, 나의는 영어로 뭐라고요?
My.
아주 잘했어요. My,
마,
My.
my, my.
My. My.
마,
예, 써주세요. 예쁘게. My,
음,
M, Y, my, my.
My.
마,
자, 이번엔 소문자로 쓸게요. 맨 앞에 M을요. My,
My.
마, 마.
my, my.
My.
줄 맞추세요. 띄어쓰기 해야죠. 이거 다시 쓰세요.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여기 띄어쓰기 해주셔야 돼요. 띄어쓰기 지우고 다시. 요거 틀린 거 지우고 다시 쓰세요. 선생님이 여러분들 그 책에다가 그날 그날 외운 거 엄마나 아빠나 사인 받아오면 선생님이 어, 보너스 점수를 드릴 거니까 글씨 깨끗해. 그 대신에 낙서되어 있는 사람들은 안 드려요. 사인 받아와도. 책에 낙서되어 있으면 안 돼요.
네.
낙서되어 있거나 틀린 거 그냥
선생님, 나이, 나이가 뭐였죠?
my.
My.
예. 자, 해볼까요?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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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들 말이에요. 지금 my 같은 경우 글자가 어떻게 돼요? M이죠?
네.
요 M이 어, 우리나라 한글로 하면은 미음하고 소리가 비슷해요. 알겠어요? 그리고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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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와, 와, 와,
My.
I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거 자꾸 옆에 거기 대지 마세요. My,
와,
My.
my,
와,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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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글씨를 어떻게 읽는지 계속 생각하면서 따라가야 돼요. 알겠죠?
이번에 여기 없는데.
하지 마세요. She, you,
C.
유,
U.
my,
마,
I.
my.
마,
I.
자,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돌아가면서, 응, 지금부터 my 큰 소리로. 좋아요. 정민이, 예, 잘했어요.
마,
네. 연우, 네, 좋아요.
My.
네, 잘했어요.
My.
네, 네, 예, 좋아요.
My.
자, my.
My.
네, 나의라는 뜻이었죠? 자, 오 번. 어? 그녀의
안 돼.
뭘까요? 그 위에는 없어요. 예, 그녀의 없습니까? 도전? 예, 예.
칠,
아, she는 그녀는이죠. 그녀 하나. 근데 여기는 그녀의. She가 아니에요. She는 예? 아니에요. 그건 없어요.
십.
칠,
아, 답이 안 나오니까 선생님이 해드리겠습니다.
십. 시즈. 시즈.
아니에요. 없는 거 만들지 마세요.
십.
H, E,
십.
아,
R, her, her,
팔.
헐,
팔.
her, her, her.
팔. 팔. 팔.
음, her이에요. 자, H, E, R, her, her.
헐, 헐,
글씨 써야지요. 자, 선생님 볼게요. 자, 여기는 M이, 아니, M하고 Y가 왜 이렇게 띄어져 있어? 선생님 붙여 써놨는데?
자, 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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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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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그렇죠? 자, 이번에는 H를 소문자로 한번 바꿔서 써봐요, 우리. H 소문자는 이렇게 되죠? Her, her.
헐,
써주세요. 읽어주세요. 연우, 그녀의 her. 생각해야죠. 누르는 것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her. 다시 다 할 거예요. 예. 예.
헐.
헐,
돌아가면 우리 순서대로 합니다.
야, 나야, 그거.
헐,
순서대로 합니다. 예. 연우 하세요. 누르고.
헐.
연필로 하지 마세요.
헐,
내려놓으세요.
헐,
아까 했지? 응. 그렇죠. 그렇죠. 자, 선생님 또 여러 가지 이제 섞어서 할 겁니다. 자, 섞어서 합니다. 잘하세요. 나는,
아,
네? 나는
아,
아니에요. 아, 안타깝군요.
아하! 아!
아, 자, 선생님 얘기했죠? 다른 사람 할 적에 막 누르면 안 돼요. 알겠죠?
아, 나는
책을 다 덮으세요.
네? 아, 할 수 있어요.
네?
책을 다 덮으세요.
저는 전 잘할 수 있어요.
책을 다 덮어주세요.
아, 근데 솔직히 선생님.
자, 다 됐어요? 책과 공책 다 덮었어요?
이렇게 해도 돼요?
자, 칠판은 봐도 됩니다.
야, 책 써줬잖아. 야, 다 써놨.
그녀는
시.
다 같이 she.
시.
너희들은 너희들은 너희들은
아자, you,
you. 정답이죠. 다 같이 you,
U.
you,
you, you, you.
U. U. U.
다음은 나의. 안 됩니다. 시간 초과. My. 그렇죠?
아.
자, 그녀의. 누가 말했죠? Her. 그렇죠? 자, 너희들은
엄마. 아.
you. 그녀는
시.
나의, 나의, 나의,
아, 나의,
My.
나의,
예,
My.
my. 자, 다시 읽어볼게요. Her,
her,
Her.
my,
my,
My.
you, she, I.
You. She. I.
자, 여섯, 우리 다섯 개죠? 다섯 개를 다 읽으시는 분에게 이십 점.
N.
네, 일어나서
I, she, her, I, you, her, I, my,
My.
my, her, my,
한 번 더. 다음, 예, 일어나서
아, 내가 I, she, you, my, her.
예, 한 번 더.
I, she, you, I, her.
잘하셨어요. 잠깐만요. 이십 점 받아야 되니까요. 예, 잘하셨습니다. 다음 선수. 예, 일어나서 예, 읽어주세요.
I, she, you, my, her.
예. 아니, 한 번 더. 큰 소리로. 큰 소리로.
I, she, you, my, her.
아주 잘했죠? 다음, 예, 하나 일어나세요. 예.
I, she, you, my, her.
예.
I, she, you, my, her.
아주 잘했어요. 십 점 더. 예, 다음. 응? 어, 순서 바뀌었네.
I, she, you, my, her.
예.
I, she, you, my, her.
그렇죠. 한 번 더. 예. 일어나셔서 선이
I, she, you, my, her. I, she, you, my, her.
아주 잘했어요. 한 번 더. 예. 다음. 정민이. 예. 일어나셔서.
My.
오, 좋아요.
I,
오, 아주 잘했어요. 한 번 더. 예, 잘하셨습니다. 연우 일어나세요.